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삼성이 아프리카, 중동 일부에서만 출시한 갤럭시 워치 식스 아스트로 에디션을 가져왔는데요. 아, 요거 사는 거 힘들었는데 저는 그 아랍에미리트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국내에 뭐 아프리카나 중동 배대지가 없어요. 그래서 유에이이에 사는 일본 친구한테 연락해서 거기서 걔 일본 집으로 보내고 일본 집에서 다시 한국으로 보내주는, 아, 그래서 시간과 <laughs> 돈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재밌는 게 그 삼성 공홈으로 집으로 보내주는데 주소 입력하는데 nearest landmark라는 게 있더라고요. 가까운 랜드마크라는 거잖아요. 이게 뭐지 하고 물어보니까 아시다시피 두바이가 개발 엄청 하고 있는데 살짝 난개발이라서 주소가 제대로 없는 곳도 있고 그렇대요. 그래서 무슨 슈퍼마켓 옆 이런 식으로 적어두는 거랍니다. 재밌죠? 자, 박스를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 에미리트 포스트 측면에 보면 유에이이 그리고 제이피라고 적혀 있죠. 자, 박스를 열어보면, 야, 이거 박스가 어떻게 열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신문으로 완충해놨구나. 뭐야? 오, <laughs> 뭔가 그 뉴스에서 보던 아랍 형들이 뭔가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뭐란지 진짜 하나도 모르겠다. 어쨌든 그렇고요. 오, 여기 대망의 Astro Edition 시계, 그리고 얘는 뭐야? 어, 요거 뭐더라? 일단 어, 박스가 딱 맞게 돼 있어가지고 기분이 좋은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요게 버즈 투였던가? 프로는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오, 오, 깔끔해. 아, 그럼 맞네. 그냥 버즈 투가 들어가 있고요. 뭐가 아랍어가 적혀 있다거나 그러지는 않네요. 측면에 여기 뭐라고 <laughs> 적혀 있긴 합니다. 자, 요게 본품인데 보시면 박스에서부터 뭔가 별자리 같은 게 그려져 있죠. 그리고 워치만 있는 게 아니라 아스트로 에디션이랑 패브릭 밴드, 그리고 뭔가 수집품 같은 거를 준다고 합니다. 자, 그럼 개봉을, 오, <laughs> 오, 괜찮다. 솔직히 이게 뭔가 동그라미로 되어 있어가지고 어, 조금 별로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이게 보니까 아스트롤베라고 고대에 천문을 측정하던 시계 같은 게 있었거든요. 거기서 영감을 따온 거라고 합니다. 요런 카드 같은 게 하나 있고요. 어, 뭔가 메시지가 있어. 이게 아, 우주에서 영감을 받은 이 한정판 시계는 지역이 영광스러운 과거와 시간 기록의 발전에 대한 경의를 보냅니다 라는 메시지라고 합니다. 이거 상세 페이지에 가도 이런 식으로 적혀 있더라고요. 약간 뽕이 차죠. 오, 요거 재질이 오, 약간 마음에 들어. 그 고급 명함지 같은 그런 느낌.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오, 요거는 상당히 디자인을 잘했다. 여기에 딱 맞게. 오, 괜찮네. 여기에는 본품이 들어 있을 거고, 오, 안쪽에 뭐가 더 있어. 요거 뭐야?
오잉? <laughs> 뭔가 스티커 같은 거를 요렇게 같이 주네요. 투명 스티커인데 맨 위에 뭐라 적혀 있는 거야? 아스트롤베에서부터 미래로 어, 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거를 뭐 붙이고 <laughs> 어, 싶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안쪽에 패브릭 밴드가 하나 더 있고요. 요게 밴드까지 포함이라고 아까 측면에 적혀 있었죠? 어, 요렇게. 그리고 야, 이건 또 뭐야? 뭔가 독점 할인 같은 거를 제공하는 것 같은데 이거 큐알코드 나고도 상관없겠지? 이거 한번 등록해보자. 그리고 요게 구성품이 끝입니다. 그러면 요거를 한번 스캔해보자. 요런 거 보는 재미가 또 있고, 뭐야? 어, 안 되네. 이게 아마 그 나라에서만 된다거나 그럴 것 같아요. 뭐 브이피엔 같은 거 써보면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뭐 그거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 자, 가장 중요한 건 요건데, 자, 오! 야, <laughs> 오, 예쁘다. 이게 구성품 자체는 뭐 다른 워치랑 크게 다르진 않을 거고, 가장 큰 특징은 테두리에 이렇게 별자리가 그려져 있다는 거죠. 그냥 기본 모델은 아무것도 안 그려져 있습니다. 제가 블랙은 없는데 실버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보시면 테두리에 아무것도 없죠. 와, 이거 너무 예쁜데? 심지어 이게 이렇게 클래식이라 돌아가니까 오, 되게 멋있다. 크기 자체는 사십칠 밀리미터 단독 사이즈로 나왔고요. 한번 전원을 켜면서 봅시다. 자, 이렇게 전원이 들어왔고, 이게 일반 다른 워치랑 좀 다른 게 있어요. 뭐냐면 시작할 때 여기 언어를 선택하는 게 나온다는 겁니다. 이거 한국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켜자마자 바로 한국어 나오거든요. 요거는 국제판도 그런가? 뭐 그건 모르겠고, 어쨌든 보시면 중동에만 출시한 모델답게 영어, 그 다음에 프랑스, 그리고 <laughs> 알 수 없는 꼬부랑 언어들이 있습니다. 이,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만 한국 기업이니까 또 자랑스러운 <laughs> 코리아 삼성이잖아요. 한국어가 야, 대놓고 있어. 좋아, 좋아. 한국어로 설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국가 또는 지역 선택에 레바논, 모로코, 바레인, 사우디아라비아, 시리아, 아랍에미리트, 오만, 요르단, 이라크, 이집트, 카타르, 쿠웨이트, 튀니지. 오, 이게 다야. 그러니까 요 나라들에서만 출시를 한 거라는 거죠. 요것도 좀 재밌는 부분이고, 요게 아랍에미리트에 샀으니까 아랍에미리트로 설정하자. 오, 다시 시작이야. 뭔가 국가별로 뭔가 다른 게 있나? 어, 요렇게 한국어로 설정을 하라고 합니다. 요거 빠르게 후딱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 세팅을 완료했고요. 어, 근데 좀 <laughs> 생긴 게 다른데? 일단 요거 한번 차볼게요. 착용하면 요런 모습이 나오고요. 요게 그 아까 이미지랑 조금 다른데 아마 시간이 낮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요거 시간을 한번 밤으로 바꿔볼게요. 오후 열 시 정도로 설정을 하면 일단 에오디 보고 갈까? 오, 에오디. 오, 에오디는 좀 이쁘다. 오, 요런 느낌. 그리고 다시 화면을 켜면 오케이. 오, 바뀌었다. 오, 그치. 야, 요건 좀 이쁜데? <laughs> 이게 그 홍보 이미지에서 보던 바로 그 워치 페이스인 거죠. 오, 깔끔하다. 뒤에 우주가 일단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쪽 보면 지금 실시간으로 나침반도 이동이 되는 걸 볼 수 있고, 반대쪽에는 moon phase가 있고요. 오, 괜찮다. 이게 아프리카랑 중동에서만 발매한 이유가 뭐 사막 한가운데, 초원 한가운데서 별자리로 위치 찾고 약간 그런 감성을 노린 것 같아요. 확실히 낮보다는 밤 페이스가 좀 더 이쁜 것 같고, 한번 앱도 뭐 있는지 살펴봅시다. 뭐 한국에서 워치 산 거랑 크게 다르지는 않네요. 앱에서 보면 페이 메뉴도 있긴 한데 뭐 국내에서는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무용지물인 걸 볼 수 있고요. 페이스 편집도 되는지 한번 보면 이렇게 에디션이라고 따로 그룹핑이 되어 있고, 뭐 별도로 요소를 편집한다던가 그런 거는 안 되는 것으로 보이네요. 되는 거는 이렇게 꾸미기라고 뜨거든요. 얘는 안 뜨죠. 사양이나 이런 거는 기존 워치 식스 클래식이랑 똑같기 때문에 뭐 기본 페이스 추가된 거 말고는 뭐 크게 다른 건 없네요. 한국에서도 골프 에디션이라고 디자인도 약간 다르고 에디션이 나오는데 걔는 별도 골프 소프트웨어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한데, 와, 근데 워치 페이스 하나만으로 야, 요거는 가치가 있다. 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아, 가격은 천구백구십구 디르함 칠십삼만 원 정도입니다. 버즈 가격 빼면 뭐 육십만 원 정도? 어쨌든 그렇습니다. 별자리부터 요거 엄청 마음에 드네요. 야, 이게 중동 아프리카 전용이라고? 좀 아쉽다. 자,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그럼 다시 옵시다.